네, 지난 수년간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부분들을 강조해드렸어요. 미국에서 너무 머니 프린팅을 많이 했기 때문에, 돈을 많이 찍어냈기 때문에 뭐 당분간 상당히 물가가 좀 무서울 정도로 치솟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참 여러 번 드렸던 것 같습니다. 어, 당연하겠죠. 돈을 그렇게 많이 찍어냈는데요. 그런데 돈 가치가 떨어지면 결국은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가는 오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난 수년 동안에 걸쳐서 물가는 오르지 않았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고 이건 뭐 오히려 디플레이션을 걱정할 정도로 물가는 상당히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왔었어요. 이 수수께끼 같은 일이죠. 어, 그러면 우리 박 이사의 생각이 틀린 건가요? 아마 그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항상 옳은 것은 아닙니다. 어, 맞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지 무조건 옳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런데 말이죠. 요즘 십만 원을 가지고 롯데마트에 가면은 이게 뭐 부끄러울 정도입니다. 이 장바구니 밑에가 보일 정도로 정말 살 게 없어요. 살 게. 어, 그 실질적으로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지난달 대비 시금치 가격이 뭐 무려 백이십칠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배추 가격은 칠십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이게 전년 동기 대비가 아니고 지난달 대비입니다. 지난달 대비. 뭐 상당히 많이 올랐다라는 얘기인데, 어, 앞서 우리 앵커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소비자 물가지수는 지금 십일 개월째 일 퍼센트의 상당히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야, 이 지금 전 그 모든 그, 그 상품이 다 오르고 있거든요. 자전거도 올라, 휴대폰 가격도 올라. 뭐 제가 가족들하고 한 십만 원 가지고 어떤 회식을 좀 하려고 그러면 회식을 하기 어려울 정도로 압박을 받을 정도입니다. 이 십만 원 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어떨 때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게 오만 원인데 내가 지금 이게 그 색맹이라서 만 원짜리를 들고 오만 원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이 저만 느끼는 거 아니죠? 여러분들도 느끼고 계시죠? 아무튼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그 식생활과 관련된 물가를 따로 떨어뜨려서 장바구니 물가라고 하는데요. 장바구니 물가가 무섭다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공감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저도 공감하는 것 같습니다. 어, 실제로 농수산물 물가가 지난달 대비 십사 퍼센트 올랐어요. 전년 동기 대비가 아니고 지난달 대비요. 그리고 그중에서 채소값은 무려 삼십 퍼센트나 치솟았습니다. 에이, 이번 여름에 그냥 더웠잖아. 더웠으니까 그런 것들은 조금 마를 수 있겠지, 높아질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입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도 구월 달에도 채소값은 단 한 달 동안 삼십삼 퍼센트나 오른 적이 있었으니까요. 이처럼 장바구니 물가는 치솟을 수가 있는데 아 이상하게 통계청에서 발표하는 물가는 늘 일 퍼센트대에서 거의 고요한 수면 같아 <laughs> 보입니다. 오히려 디플레 이 퍼센트가 안 되면 거의 디플레를 그 걱정할 정도의 물가가 되는 건데요. 이게 왜 그럴까요? 라는 부분을 먼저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통계청에서 소비자 물가 지수를 산정을 할 때 사백육십 개 품목을 하나의 바스켓 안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바스켓에 가중치를 일일이 부여를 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어, 그 가중치가 농수산 축산물에 대해서는 칠십팔의 가중치가 붙고요. 공산품에는 무려 삼백이십육의 가중치가 붙습니다. 그 외에 무슨 뭐 서비스라든지 이런 쪽에 가중치가 바스켓마다 다 다르게 붙어 있어요. 그런데 좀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뭐 백이십칠 퍼센트니 뭐 이렇게 그 올랐다라는 그 시금치에 대한 가중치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고작 영 점 오입니다. 영 점 오. 그러니까 이렇게 시금치 가격은 많이 올라도 물가를 전혀 건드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공산품은 어떨까요? 가중치가 크니까 삼백이십육이나 되니까 이 공산품은 어떨까요? 자, 우리가 새우깡에 대해서 제가 예전에 말씀을 드렸었죠. 새우깡이 백 원 하던 것을 오백 원으로 올렸어요. 오, 이게 오백 퍼센트 올린 거죠. 다섯 배 올렸으니까 오백 퍼센트 올린 거죠. 그런데 앞에다가 신자를 하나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새우깡이 신새우깡이 돼버렸어요. 그러면 물가가 오백 퍼센트 올랐느냐? 아니죠. 신새우깡이라고 그러는 것은 이 세상에 없던 물건입니다. <laughs> 새롭게 생긴 거기 때문에 물가 산정은 여기가 기준점이 됩니다. 새우깡이 아니라 이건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진 거고 신새우깡이 기준이 됩니다. 그러니까 공산품에는 아무리 가중치가 높아도 공산품 자체가 물가를 올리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말이죠, 실제로 알게 모르게 이 국가나 어떤 그, 그 통계청에서 발표되는 어떤 절대 지수요. 절대 지수를 아주 아무 거리낌 없이 믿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내가 지금 일억 가지고 있는데 이 일억의 가치가 아우 일 년에 일 퍼센트? 일 퍼센트씩 떨어진다면 내가 이 종, 이 일억이라는 돈을 십 년 동안 가지고 있어도, 십 년 동안 가지고 있어도 구천만 원의 가치는 남아있겠구나라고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가지고 계세요. 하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실질적인 장바구니 물가로 봤을 때는 이 일억의 가치가 과연 십 년 후에 일억의 구천만 원의 가치를 지켜줄 수 있겠느냐? 그건 천만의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실질적으로 이런 그 약간의 어떤 속임수 같은 것들이 개입되어 있는 지표들은 널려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하나가 바로 지디피예요. 어, 경제학을 조금이라도 깊이 있게 공부하신 분들이라면 이 지디피가 얼마나 형편없는 지표다라는 것을 다 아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여성이 가사노동을 한다든지 육아를 한다든지 아니면 저 같은 사람이 여러분들한테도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을 할 때 그 서비스의 가치는 지디피에 절대로 산정조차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말이죠. 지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일본의 홋카이도에 지금 지진이 났는데요. 지진이 났다든지 태풍 피해를 입었다든지 이러면 지디피가 속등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왜 그러냐면 그걸 갖다가 방지하고 아니면 무슨 복구하고 이런 수요도 지디피에 들어가는 뿐만 아니라 거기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자원들이요. 어, 어떤 뭐 이렇게 지원도 있을 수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지디피의 소비에 들어간다라는 거죠. 이게 말이 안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효율적이지 않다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천팔 년도였죠. 그 당시에 프랑스 대통령이었던 사르코지가 세계 석학들을 모으기 시작을 합니다. 그 당시에 이제 노벨 경제학상을 받으셨던 분들이 조지프 스티글리츠라는 그런 교수였는데요. 그분을 비롯해서 이십여 명의 석학들을 모아요. 그래서 어, 이 경제 진보의 어떤 상황을 좀 봐야 되겠다. 여기에 대한 위원회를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위원회를 소집을 합니다. 그리고 그 위원회에서 이십여 명이 머리를 싸매고 일 년 동안 격론을 벌입니다. 격론을 벌여서 결국은 스티글리츠 보고서라는 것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자원에 대한 그 자본재에 대한 감가상각뿐만 아니라 부서 간의 이동까지도 몽땅 다 감안된 이 그 여러 가지 지표, 엔엔디아이라든지 이런 지표들이 조금 더 국가를 대표하는 지표로서 교체되어야 된다. 지디피와 교체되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게 되죠. 아니, 백 번 옳은 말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아직까지도 지디피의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영문일까요? 간단합니다. 자, 지디피는 뭐가 중요하죠? 어, 지디피를 구성하는 요인은 일단 순수출이라든지 아니면 기업이나 개인들의 투자, 가장 중요한 게 뭐죠? 소비입니다. 개인들의 소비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개인들의 소비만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의 비중을 가지고 있어요. 어, 그런데 이게 잘못됐다라는 것은 어, 미국의 경기 선행지수만 봐도 충분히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경기 선행지수가 뭡니까? 경기를 우선해서 움직일 수 있다라는 팩터만 모아놓은 거 아니에요. 경기를 실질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팩터만 모아놓은 경기 선행지수를 보면 서브 지표가 열 개가 있습니다. 금융적 요인으로서 뭐 엠투 증가율이라든지 에스앤피 오백 지수라든지 뭐 그 금리 스프레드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비금융적 요소가 일곱 가지가 있는데 이게 대부분 뭐하고 연관돼 있냐면 투자하고 연관되어 있습니다. 인프라 투자, 건설 투자. 그래서 뭐 개인들의 그 신규 거-, 그 허가 건수라든지 아니면 뭐 자본재 주문, 공장 주문, 그리고 공급자 효율이라든지 그리고 신규 실업수당 신청 건수라든지 이런 것들로 채워져 있어요. 그중에서 유일하게 하나 소비와 관련된 지표가 없는 건 아닙니다. 바로 미시건대 소비자 신뢰지수가 하나가 딱 들어가 있는데 그게 전체 경기 선행지수에 대해서 기여도는 고작 이 점 구오 퍼센트입니다. 이 점 구오, 삼 퍼센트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경기를 실질적으로 좌우할 수 있는 경기 선행지수의 팩터에서 소비가 차지하는 비중은 이 점 구오 퍼센트. 그런데 어떤 나라의 건전성을 대표하는 이 소위 지디피에 대해서 소비가 차지하는 부분은 무려 칠십 퍼센트. 이걸 어떻게 대등하게 놓고 우리가 설명을 할 수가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미국은 달러를 찍어내서 다른 나라로부터 재화를 사들여서 소비하는 국가예요. 소비 경제라는 겁니다. 남들로부터 종이 조각을 주고 뭔가 실물을 가져와서 소비하는 그런 나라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나라에서는 소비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뭔가 생산이나 투자는 없죠. 그런데 미국에서 만약에 소비를 지디피에서 빼버린다면, 그러니까 엔엔디아이 이런 것처럼 스티글리츠 교수가 주장했던 것처럼 만약에 소비를 빼버린다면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될까요? 미국의 지디피는 삼분의 일로 뚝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요? 사람들은 어, 저 친구들 무의도식하면서 돈 찍어가지고 아주 먹고 사네? 이런 생각 들지 않겠습니까? 이번 주 목요일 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미국에서는 무역수지 적자를 발표했어요. 얼마였던가요? 오백이억 달러, 오백억 달러가 넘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계속 누적이 됐던 거예요. 그나마 지디피가 이만큼 크니까, 커 보이니까, 덩치가 커 보이니까, 마치 복어처럼 커 보이니까 아이 오백억 달러 적자야 뭐 그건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겠지라고 생각을 할 텐데, 이게 만약에 소비가 빠져가지고 삼분의 일 수준으로 떨어진다면 사람 걱정하지 않겠습니까? 저 미국 믿어도 돼? 이런 생각 들지 않겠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 지디피가 생기게 됐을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요거를 꾸미는데 동원됐던 이론이 바로 케인즈 이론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를 케인지안으로 생각을 하세요. 아무래도 제가 아들에게 보내는 편지에 케인즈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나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저는 케인즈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냥 케인즈 이론 중에서 아주 일부분만 제가 인정하고 또 고, 고민을 할, 할 뿐이죠. 케인즈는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그런 이론입니다. 그런데 이 케인즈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면 전체 소비가, 소비가 전체 경제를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팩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전에는요. 케인즈 이전에는 아니었어요. 투자, 그러니까 인프라 투자라든지 설비 투자라든지 이런 부분이 경기를 좌우하는 요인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케인즈는 그 반대로 생각을 했던 거예요. 결국은 소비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아, 물론 케인즈가 무조건 틀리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 이론 중에서 일부 맞는 부분도 있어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경기 선행지수만 보더라도 케인즈의 이론이 완전히 맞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케인즈가 정말 경제학도 출신이 아니다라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경제학도가 아니었고요. 그리고 대학 시절에 경제학과 관련해서는 딱 한 학기 동안 교양 과목으로 이수했을 뿐입니다. 그나마도, 그나마도 이분은 거기에서 수익, 그 뭡니까? 어, 그 높은 학점도 받지 못했어요. 겨우 낙제면했거든요. 그러니까 케인즈라고 하는 그 경제 무지랭이를 유대인들이 수입을 해온 겁니다. 유럽에 있던 분을 미국으로 데려와서 미국 전체를 대표하는 경제학으로 포장을 한 거예요. 그럼으로써 어떤 효과를 가져오죠? 기축통화를 운용하면서 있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불합리한 부분들, 예를 들어서 국가의 어떤 활동성이라든지 건전성을 예쁘게 포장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이런 거예요. 아, 여러분, 미국의 지디피는 전 세계 지디피의 오분의 일이 넘어요. 이 한 나라의 지디피가. 아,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미국은 열심히 일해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라는 걸 보여주고 싶은 거고요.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미국도 재정 투자가 있고 재정 적자가 있고 국가 부채가 있죠. 그런데 재정 투자나 국가 부채가 GDP 대비로 본다면 저 유럽에 비해서 우리가 더 안정적입니다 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겠죠. 그래서 지디피를 뻥튀기 할 필요가 있었고 말도 안 되는 케인즈 이론이 적용이 됐던 겁니다. 결론을 맺어드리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지표들, 어, 저 정부에서 제공하는 지표들 다 믿으시면 안 된다는 거 아시죠? 그중에서도 가장 못 믿을 것이 바로 물가지표, 고용지표 이런 것들입니다. 특히 물가지표 같은 것들은 더 조심할 필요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런 물가지표들은 어, 좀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느슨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금융을 배워야 되는 아주 중요한 이유가 됩니다. 어, 이 그 치명적인 물가로부터 여러분들이 번 돈을 이 치명적인 물가로부터 지키기 위해서는 금융을 배우지 않고서는 여러분들이 예, 아주 안락한 평안한 노후를 보장받기 어렵다는 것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